날마다 성경 읽기. 민수기 36장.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문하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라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보아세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음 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집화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브아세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보아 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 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만 시집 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에 종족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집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브아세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브아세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문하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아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아멘. 문하세 지파에 속한 슬로보앗은 아들이 없었기에 그의 기업은 다섯 딸에게 분배하였습니다. 그런데 만일 슬로보앗의 딸들이 다른 지파에 속한 남자에게 시집가게 되면 그들의 땅이 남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될 것이고 반면에 문하세 지파의 땅은 줄어들게 됩니다. 이 경우 분배된 각 지파의 기업이 그대로 보존되어야 하는 원칙과 부딪히게 됩니다. 이른바 개인의 자유와 공동체의 원칙이 부딪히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과연 하나님 나오신 해결책을 내놓으십니다. 당사자인 슬로보아의 딸들이 여호와의 해결책을 잘 받아들여 순종합니다. 이로써 모든 사람이 만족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직접 주신 해결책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6절입니다. 슬로보아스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보아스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아멘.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고 구하지 않는 것 중에서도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슬로보아스의 딸들의 간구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먼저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기도하는 법을 가르치시고, 우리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길 기도하게 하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방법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의 눈과 우리의 귀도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